자, 우리 그 예수님을 그 믿음으로 자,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의 그 특징을 보면은 즐거워한다. 이 단어가 지금 반복돼서 계속 나와요. 그래서 이 즐거움은 내가 더 소유하는 것이 더 많아짐으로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하는 일이 잘 이루어져 갖고 그거로 인하여서 내가 즐거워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조건이나 환경이나 어떤 이런 땅의 것들로 인하여 이거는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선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샬롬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특징은 환경에 관계없이 잘 될 때나 안 될 때나 항상 우리 그리스도인의 뭐, 뭡니까 특징은 즐거워하는 겁니다. 네, 다시 한번 해봅시다. 즐거워하자. 즐거워하자. 그러니까 교회 오면은 이유 없이 울 때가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 우리의 그 육이 회개하기 전에 우리 영이 먼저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영을 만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을 아직 모르는데 내 영이 알아갖고 그 하나님의 그 터치라는 임재 때문에 우리 막 한없는 눈물이 쏟아지기도 하고 막 계속 울음이 나오기도 하고 그럽니다. 자, 다시 들어갑시다. 오 장 일 절부터. 자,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지요.
네.
그죠? 다르게 말하면 믿음으로 죄 없다, 칭의를 받게 되는 거예요. 어떤 율법을 행하거나 어떤 인간의 어떤 수단과 노력으로 선하게 살고 착하게 살고, 우리 인간 세상에는 효를 행하고 충을 행하고 선하게 살면은 사람들한테 칭찬을 많이 받지요.
네.
그렇다 그것이 여러분 틀렸다거나 의미가 없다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구원받은 은혜에 감격해서 그렇게 선한 일을 해야 됩니다. 그죠? 저 불신자보다도 더 부모한테 효도해야 되고 더 가족들한테 잘해야 되고 더 뭡니까 이렇게 해야 돼요. 어, 그래서 여러분 그건 이제 전제해놨고, 근데 구원 얻는 데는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데에는 여러분 태어나는 것 외에는 없다. 이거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천국은 누가 가느냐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간다는 겁니다. 뭐 착하고 못하고 그거 생각하지 마시고 천국은 누가 가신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비결은 내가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주님하고 시인하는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여, 우리가 입술로는 주님을 주여 잘하는데 오늘 새벽에 제가 시간상 하나를 빼먹었는데 우리가 이 물질에 있어서 주님의 주권은 십일조입니다.
월화수목금토 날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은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한 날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은 월삭기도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 보면은 우리가 인간관계, 이 대인관계에서도 주님의 주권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사람과 교제하고 사귈 때 내가 선택이 돼갖고 내가 주관하면 아니 되겠어요. 어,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시는 자, 하나님께서 내게 붙이시는 자, 그 사람을 우리가 뭡니까? 교제하고 사귈 수 있는 그 믿음의 여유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좀 더 세밀히 들어가면 오늘 새벽에 베드로가 질문을 했어요. 주님, 일곱 번 용서하면 됩니까? 후하게 했는데 그 일곱 번 용서하면 됩니까? 말 속에 포함된 게 뭔가 하면 용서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는 겁니까? 자기에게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일곱 번 용서한다라는 겁니다. 여덟 번은 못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용서의 그 주권이 자기에게 있는 거예요. 이 출발부터 틀린 거지요. 용서의 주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한없이 용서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있는 그대로 받으셨듯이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너희도 서로 받으라 그랬어요. 우리도 형제 자매를 있는 그대로 받을 수 있는 용서의 주권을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것이 되어야 되는데 이것이 뭡니까? 사실은 어려워요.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가 죄성을 가진 원죄를 가진 인간인데 이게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노력하고 주의 은혜를 입어갖고 여러분 내가 어떻게 하려는 것을 이제는 우리가 좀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제 우리가 하는, 참 사귀기 힘든 사람들도 있어요. 가까이 하기 힘든 사람도 있고 정말로 모르는 척하고 살고 싶은 사람도 여러분 있어요. 살아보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게 좀 그렇지 않다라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주님 앞에 그 용서의 주권과 사귐의 주권을 인정하는 lordship이 여러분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보십시오. 믿음으로 우리에게 얻어지는 것이 있어요. 첫째 뭡니까? 의롭다 하심을 뭡니까? 받게 되지요. 그 다음에 하나님과 뭐 하게 됩니까? 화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절 보십시오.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자, 우리의 그 위치가 이제 어디입니까, 여러분? 은혜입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여러분, 우리의 위치가 어디라고, 여러분?
네.
은혜. 봐요. 지금 우리 그 교회 건물 밖에 있는 화분들 어때요?
추워갖고 아들이 못 살겠다 때마요. 삐쩍 말라갖고 그러면서 내가 지나가면 그래도 난 안 죽었다 했었습니다. 어. 근데요, 저 한번 많이 안 보는 우리 집에 지금 다 올라가 있거든요. 제 책상 뒤에 쫙 줄 세워놨어요. 이놈들은요 따뜻하고요. 또 우리 집에 부지런한 사람이 한 명 있어 물을 잘 주는 나는 안 주는데 겨울에 물 안 줘도 되는데 열심히 물을 줍니다. 어, 어. 그렇게 이놈이 시절도 모르고 꽃을 피우고 지금 빵빵 웃어사요. 은혜가 뭔 줄 아십니까? 거기입니다. 거기 은혜입니다. 일상 속에서의 은혜. 우리는 암에 걸려갖고 나아야 뭡니까? 은혜인 줄 알거든요. 여러분 안 아프고 겨울 넘어가는 것도 뭐예요, 여러분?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아멘.
다 하는 감기 기침 안 하고 넘어가는 것도 뭐예요, 여러분?
은혜.
은혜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 오늘 하루 앉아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뭐예요, 여러분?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지금 이 시간에 일일구 십일 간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압니까? 예. 하루에 우리나라 자살하는 인구가 몇 명인 줄 아십니까? 사십 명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숨쉬는 게요, 여러분 은혜입니다. 육 장 십사 절 한번 봐봐요. 육 장 십사 절. 찾았어요? 같이 읽읍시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자, 우리 포지션이 어디라고 여러분?
은혜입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 북한에 살면 어떻습니까? 자유가 없지요?
네.
그죠? 남한에 살면 어떻습니까?
자유.
어디에 내가 위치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삶이 달라지지요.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가 다 은혜 안에 서게 됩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은 죄 아래, 율법 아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삶 자체 위치가, 포지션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밟고 가는 땅이 은혜의 땅이에요. 은혜의 땅이에요. 여러분 은혜의 발걸음이에요. 여러분 내리는 그 비가 은혜의 비고 마시는 공기가 은혜의 공기고 여러분 모든 것이 은혜예요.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느껴져야 돼요.
아멘.
아, 그럼 뭐 짜증나고 뭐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니에요. 짜증나고 기분나고 뭐 신경질 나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래도 정신 차릴 때 그때요. 아, 아, 내가 살아있구나. 신경질 나는 것도 살아있게 신경질 나는 거 아닙니까? 죽은 시체가 막 간을 들고 부딪히려고 와 이러면 그걸 안 하거든요. 아, 여러분 우리가 은혜 안에서 사는 겁니다. 근데 은혜를 우리가 어느 정도 받는가 하면요, 오 장 십칠 절 한번 봐요. 오 장 십칠 절.
찾았습니까? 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한 사람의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간 사람을 왕노릇 더욱 은혜와 의에서 넘치게 받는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생명 안에서. 여러분, 왕노릇이 어떤 거예요? 마음대로 지배하고 다스리는 거죠. 그죠? 아니, 우리가 뭡니까? 은혜를 그만큼 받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핏줄하게 조그맣게 이렇게 받는 게 아닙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줄 때 간질나게 줘요. 한 방울씩. 왜? 우리를 지 종으로 만들라고. 근데 하나님 주실 때 바가지에 확 부어줍니다. 부음받아야 됐습니다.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뭘 받은 은혜와 의의 선물이라 했어요. 은혜도 선물, 의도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여러분 우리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은 은혜 위에 서 있고 은혜와 의를 넘치도록 받습니다. 아멘. 근데 이게요, 잘 해석이 돼야 되는데 오 장 이십 절 한번 봐봐. 오 장 이십 절. 이 구절이 해석이 잘 돼야 돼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봐요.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하고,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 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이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더 받으려면 어찌해야 되냐라는 거예요. 그 자세 보세요, 여러분. 뭐라 나와요? 예, 거기 보면요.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쳐나니. 그러니까 죄를 많이 지으면 지을수록 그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은혜를 많이 받는다라는 거지요. 보통 이래 해석하지요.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거는 큰일 나는 거예요. 아니요. 자, 이십 절 다시 한번 봐봐요, 여러분. 율법이 들어온 것은 뭘 더하게 하려 함이라? 범죄. 거기 봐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러나 죄가 더한 것이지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죄가 더한 줄 알아요? 율법이잖아요. 율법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죄를 깨닫게 하잖아요. 그죠? 아, 봐요. 율법이 들어와갖고 우리의 죄를 자꾸만 깨닫게 해요. 그럼 우리가 반응이 어떻게 됩니까? 회개하게 되지요. 회개하게 되지요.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 여러분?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이 구절이 그렇게 해석이 된다. 네. 아시겠죠? 이 오 장 이십 절을 잘 풀어야 됩니다. 보통 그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앞에 해석한 그런 논리로 풀어요. 그리고 자기의 죄 짓는 거를 합당화시킵니다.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렇게 헛되이 받으면 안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정욕거리로 바꿔놓으면 안 되고, 율법에 의해서 우리가 자꾸만 죄를 깨닫게 돼요.
그럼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죄를 깨달을 때 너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는 겁니다. 자꾸만 회개, 날마다 회개하는 거예요. 주님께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회개하는 겁니다. 우리가 영적 걸음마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걸음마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디로 걸음마를 해야 되냐? 하나님 앞으로 걸음마를 하는 거예요. 신앙이라는 것은 어떻게 자라는가 하면은 내가 신앙이 자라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걸음마에서 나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하고 나하고 거리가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 다음 내 자신을 향하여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와 내 자신이 점점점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도 점점 점점 가까워지는 거예요. 이게 영적 성장이고 이게 신앙이 자라는 거예요. 우리 이 관계에 이걸 우리는 무시하고 그냥 일을 많이 하는 거, 교회 봉사 많이 하는 거, 그 다음 자기 명함에 뭐 맡기록 많이 하는 거, 이걸 우리는 뭡니까? 신앙의 훈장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올시다. 그건 아니올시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관계의 전진입니다. 관계의 발전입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더 가까워져야 됩니다. 이 거리 유지하고 있는 게 아니고 주님하고 내하고 점점 점점 가까워져 갖고 내 안에 네 있다가 돼버려야 돼요. 네 안에 내가 있다. 이게 돼버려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하고 가까워지는 겁니다. 이웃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또 내 자신과 가까워지는 겁니다. 이 내가 웃겨요. 내가 아는 내가 있고 다른 사람이 아는 내가 있어요. 나는 아는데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내가 있고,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은 아는 내가 있어요. 또 나도 알고 남도 아는 게 있고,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내가 있어요. 네 가지 나가 있어요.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나는 하나님이 아시겠지요. 이 네 가지 나를 나누고 여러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나는 아는데 다른 사람이 모르는 거, 또 나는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아는 거. 많이 나옵니다. 그 특히 부부끼리 보면요, 싸웁니다. 음. 자, 자, 봅시다. 그래서 은혜가 더욱 넘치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어, 은혜를 받았는데 내가 쏟아버린다잖아. 그죠? 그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거두러 나갈 때 매일 만나가 뭐 했습니까? 내렸습니다. 그 전날 부부싸움 텐트에는 안 내렸지요. 관계없습니다. 죄를 지었어도 그 다음날 만나는 내렸습니다. 그지요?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행실과 관계없이 계속적으로 주어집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요한복음 일 장에서 말하는 은혜 위에 은혜, Grace upon grace. 은혜를 은혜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계속적으로 은혜를 지속적으로 공급하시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특권입니다. 할렐루야. 주의 은혜가 우리에게 오면 우리가 강건해지게 되고, 우리가 치유를 받게 되고, 우리가 회복이 되고, 우리가 뭡니까? 더 신실해지고, 이런 좋은 열매들이 맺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은혜, 은혜, 은혜 그러는 거고, 교회는 뭐니 뭐니 해도 은혜가 충만한 교회가 되어야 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심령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해야 될 줄로 압니다. 아멘. 자, 그 다음 보십시다. 음.
이 절 봐요. 음. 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그 다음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한다. 이거 제가 설명해 드렸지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계획이 있었다라는 거. 근데 그 계획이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우리가 보면서 즐거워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기도하는 자들이 할 수 있어요. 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레미야에게. 그때 예레미야는 감옥에 있었어요. 감옥에 갇힌 몸이기 때문에 행동에 자유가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 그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뭐라 하신다면 기도해라는 겁니다. 니는 지금 감옥에 있을까 아무것도 못하지만은 내가 일할 테니까 니는 감옥에서 기도만 해라는 겁니다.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그러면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 즉 바벨론 포로귀환입니다. 그것을 내가 네게 알게 하겠다. 삼 장 일 절 이 절 일을 지어서 행하시는 여호와가 어찌잖아요. 그냥 하나님이 아니고 일을 지어서 이루시는 여호와가 내게 말하기를 너는 내게 와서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일 것이다. 할렐루야. 이게 기도하는 자의 특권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어서 오직 주님 앞에 기도할 것밖에 없지만은 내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움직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축복이 우리에게 많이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삼 절. 다만 삼 절 봐요. 이뿐 아니라, 왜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걸 없으면 좋겠지요. 환난은. 그지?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다 필요해서 두거든요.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뭐냐라는 거지요. 그걸 알면은 환난도 우리가 뭐 할 수 있다, 여러분? 즐거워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 환난 자체를 우리가 즐거워하는 게 아니고 환난의 결과를 우리가 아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 환난을 받으면은 그 환난의 결과를 우리가 예측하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야고보서 일 장하고 비슷합니다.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뭐하라? 기뻐하라 했지요. 예, 왜? 시험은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여기서 야고보서의 인내는 인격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시험을 좀 하나님을 순종하면서 받으면은 뭐가 된다 여러분? 인격이 개발됩니다. 아니, 주님이 하면서 우리를 아프게 하시거나 주님이 우리에게 환난을 주실 때가 있어요. 못 살게 하실 때가 있단 말입니다. 꼭 엎드리게 만들 때가 있단 말입니다. 그때는 왜 그러는가 하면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야, 니 좀 겸손해라. 니 좀 내 좀 의지해라. 이건 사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그때는 바짝 엎드리는 겁니다. 주여 하고 바짝 엎드리면요 되게 돼 있어요. 제가 늘 이야기하잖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한테 어려움이 생기는 거는 뭐 하라고 여러분? 예수님 찾아가라고. 근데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어려움이 생기는 건 뭐 하라고 여러분? 기도하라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그럼 그 어려움이요 딱 반전돼 갖고 복이 됩니다. 할렐루야. 진짜 여러분 복이 됩니다. 절대 하나님 우리에게 손해보게 안 하시거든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신데 여러분 이 아버지라는 이 호칭이지요. 이거 참 사람 미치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인데 아버지라 부를 수 없으면 어찌 되겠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그 홍길동 있지요.
음.
홍길동. 그 자기 집에 대감이 누굽니까?
아버지.
자기 아버지 아닙니까? 근데 아버지를 갖다가 아버지 못합니다. 서자기 때문에. 대감마님 이래 분명히 아버지인데 아버지라고 부르고 대감마님. 근데 어느 날 뭡니까? 그 대감마님이 홍길동 찾아와갖고 길동아, 홍길동이 아버지라 부른다 칩시다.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 여러분? 어, 눈물이 확 쏟아질 거예요, 여러분. 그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예요. 하나님 아버지. 역사 이래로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최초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뭡니까? 자녀의 특권을 주시갖고 우리 또 역시 동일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이 주기도문 제일 앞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내 아버지가 아니고 우리 공동체의 아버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란 이것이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한테 해꾸지도 안 하고 정확하게 지각도 안 하고 일찍도 안 하고 정확하게 역사하죠. 여러분 다 그런 체험을 갖고 계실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절대 여러분 지각 안 하십니다. 그리고 일찍도 안 오십니다. 정확하게 딱 오셔갖고 문제를 딱 해결해 버립니다. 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여러분 인생 가운데 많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네.
그분 이름이 여호와입니다. 네, 많이 만나시기 바랍니다. 자, 봐요. 환난 가운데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왜? 이는 환난은 뭐를 여러분?
인.
요 인내라는 것은 강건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쇠를 여러분 자꾸만 달구잖아요.
네.
달구고 찬물에 이어갖고 망치로 두드리고 또 뜨신물에 불에 이어갖고 화덕에 이어갖고 또 달구고 벌게 된 걸 또 찬물에 이어갖고 또 씻어갖고 또 망치로 두들고 그러지요. 그럼 왜 그래요 여러분? 쇠 만들라고, 강건하게 강철 만들라고 그래 하는 거예요.
단단.
응?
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꾸만 여러분 풀무에 여어기도 하고 불로 태우기도 하고 물로 하기도 하고 자꾸만 우리를 연단하는 거예요. 왜 연단하는 거 아니고 뭐 하려고 여러분? 우리를 강하게 만들라고.
그래서 하나님 우리를 뭐하기 원하신다? 강하게 만드시기 원하신다. 우리 주의 군사입니다. 야, 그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너희가 강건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나와요. 주의 은혜를 받으면 우리 심령이 어찌돼 여러분? 강건해지는 거예요. 자, 됩니다. 그럼 봐요. 이는 환난은 인내를, 강건함을. 그 다음에 사 절요. 강건함은 뭐를 여러분?
연단.
연단을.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그 말은 뭔가 하면 소망을 이룬다 말은 이제는 흔들리지 아니한다 말이에요. 소망이 없는 사람 특징이 뭐예요? 흔들리는 거예요. 바람 불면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뭐 연단을 받아갖고 이제 강건해진 거예요. 이제 하나님 뿌리를 팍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뭐 환난이나 어떤 뭐가 있어도 뭡니까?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 딱 바라보고 뭡니까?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이까지 우리가 오기를 주님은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우리는 자꾸 흔들려요. 우리 자꾸만 디비쳐요. 넘어져요. 이런 우리를 주님께서 반듯하게 세우시기 위해서 환난을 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사절 봐봐요. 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흔들리지 않는 소망을 여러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자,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아멘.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한결같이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 절. 소망이 우리에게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면. 자, 봐요. 이 젊은 부부가, 맞벌이 부부가 이제 아파트 하나를 장만하려고 둘이 허리끈을 보통 쪼고 쓸 거 안 쓰고 이래갖고 둘이서 통장에 돈을 올려갑니다. 그 통장에 돈이 조금 조금씩 불어날 거 아닙니까? 그걸 밤 되면 둘이서 쳐다보면서 뭐 하겠어요? 얼마나 즐거워하겠어요? 그죠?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우리 조금만 더 참자. 조금만 더 줄이자. 조금만 더 하면은 야, 집이 하나 만들어 장만된다. 얼마나 그 소망이 여러분 즐겁겠어요? 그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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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 이게 있어야 돼. 음, 내 기도가 조금 있으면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예. 얼마나 여러분 즐거워요. 하나님 우리한테 부도수표 안 내잖아요. 예. 이게 있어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야만. 우리가 하나님께 둔 소망이 있지요. 흔들리지 않는 그거 있지요. 그걸 하나님 절대 부끄럽게 안 만듭니다. 그 말은 뭐예요? 반드시 하나님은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이루시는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여러분.
아멘.
하나님 반드시 이루어요. 그래서 우리의 그 소망이 부끄럽게 하나님 안 만들어버려요. 여러분, 기도하시는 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그 기도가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여러분 투덜투덜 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우리의 때에 맞게끔.
네. 우리의 때에 맞게끔 하나님이 때와 모든 것을 조절하셔서 지금 이루어가고 있고 천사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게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야 돼요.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오 절 소망이 우리에게 부끄럽지 아니함은, 그 다음 봐요. 우리에게 주신 무엇으로? 할렐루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뭐 됐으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그 사랑을 뭐 했다 여러분? 부어가 됐으니까 이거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지나가는데 이 층에서 바켓에 물을 담아갖고 확 부어다 칩시다. 물 한 바켓씩 확 뒤집어 써버렸어요. 어때요 여러분? 완전히 뭡니까? 헉 젖어버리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어떻게 여러분? 확 부어줘. 그럼 우리 심장은 어째 돼요? 터져버려요. 그 사랑이 느껴지고 감격이 되고 만지지고 보아지고 만지는 막 이걸 막 미치는 거죠. <laughs> 무엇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성령의 사역이에요. 그 성령은 사랑의 영이라 안 합니까? 진리의 영이라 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 뭔가 하면 그 성령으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 약속하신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 믿는 사람들을 보고 이랍니다. 하나님 너를 사랑하신다고? 그 사랑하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는 증거가 어디 있느냐고 하거든요. 그럼 우리 육 절부터 이제 뭡니까? 십 절까지 가는 거예요. 자, 육 절 한번 봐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아직 뭐 할 때 여러분? 팔 절에요. 우리가 아직 뭐 할 때요? 예, 십 절에요. 우리가 뭐 되었을 때요? 원수 되었을 때. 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경건할, 경건치 못할 때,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죽었을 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 그래서 그 사랑의 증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시기까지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아멘. 이걸 여러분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돼요. 그냥 교회만 다닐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 여러분, 누가 우리를 위해 대신 죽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이, 누가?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대신 절대 안 죽습니다. 근데 누가 죽었어요? 예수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연약할 때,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경건치 아니할 때, 그분은 우리에게 대신 죽으셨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이런 사랑을 부은 바 되었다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넘치는 사랑을 우리 좁은 가슴에 담고만 있지 말고 이걸 흘러보내야 돼요. 이걸 보내야 돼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은 당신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사랑하신 하나님은 변함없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변함있게 사랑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변함없이 항상 언제나 동일하게 우리를 따뜻하게 사랑하십니다. 아멘. 기도합시다.